Cryo EM 또는 Cryo Electron Microscopy, 우리말로 초저온 전자현미경학은 현대 구조생물학에서 혁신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지금처럼 주목받기까지는 수십 년간의 도전과 발전이 필요했습니다. 1930년대에 처음 전자현미경이 개발되었을 때만 해도 과학자들은 생체 분자의 세부 구조를 관찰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생체 고분자를 손상 없이 관찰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이 개발되었는데, 바로 초저온 기술을 도입한 Cryo EM의 초석이 다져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후 2017년 Cryo EM 기술의 혁신적 발전은 노벨 화학상 수상으로 이어지며 구조생물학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바이러스 같은 복잡한 생체 분자의 3차원 구조를 원자 수준에서 분석할 수 있게 된 Cryo EM은 이제 우리가 생명의 기초를 이해하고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생명과학과의 이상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Cryo EM을 이용한 생체 고분자 구조 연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신약 개발을 위해서는 표적이 되는 단백질과 같은 생체 고분자에 대한 원자 하나하나를 볼 수 있는 정도의 정밀한 구조 정보를 얻는 것이 필수입니다. Cryo EM은 전자빔을 특수한 얼음 상태에 있는 생체 고분자의 발사에서 나오는 매우 약하고 희미한 이미지를 분석해서 정밀한 구조 정보를 얻는 방법입니다. Cryo EM은 기존의 전자현미경을 이용해서 알기 어려웠던 생체 고분자의 자세한 구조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2015년 이후 구조생물학의 대세 기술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전자현미경 자체는 반세기 이상 생물학의 여러 분야, 특히 세포생물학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어 왔지만 생체 고분자의 구조 정보를 얻는 데에는 생체 고분자의 특성에 의한 한계가 존재하였습니다. 최근 10년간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면서 전자현미경을 생체 고분자에 대한 정밀한 구조 정보를 얻는 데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자빔은 너무 세서 생체 고분자에 직접 쬐게 되면 생체 고분자에 대한 사진을 찍기 전에 이미 망가지게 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투명한 얼음 상태, 즉 영하 180도로 생체 고분자를 얼리고 여기에 전자빔을 매우 약하게 쬐면 생체 고분자를 파괴하지 않고 정밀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1930년에 이미 최초의 전자현미경이 사용되기 시작하였으며 그 후 세포생물학 분야를 중심으로 널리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 생체 고분자에 의해 형성되는 매우 약한 전자현미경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초민감도를 갖는 검출기가 개발되면서 전자현미경의 응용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Cryo EM을 이용한 생체 고분자의 구조 연구가 가능하게 된 데에는 앞서 말씀드린 기술적인 발전과 더불어 전산 처리 알고리즘 및 인공지능의 출현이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Cryo EM을 이용하여 얻은 이미지는 매우 약해서 사람 눈으로 보면 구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전산 분야에서 개발된 이미지 처리 알고리즘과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도입해서 잘 보이지 않던 이미지를 선명한 이미지로 마법과 같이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Cryo EM을 이용한 생체 고분자의 구조 규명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생체 고분자를 대량으로 만들고 이를 이용해서 Cryo EM 기계에 탑재할 수 있도록 지름 3mm에 불과한 원형의 그리드 위에 생체 고분자가 담긴 방울을 놓고 초고속으로 얼리게 됩니다. 전자빔을 맞게 되면 아무리 얼음 속에 고정시켜 놓아도 개별 분자들이 초고속 사진을 찍는 짧은 순간에도 살짝 움직이게 됩니다. 이러한 개별 분자의 움직임을 추적해서 여러 장의 사진에 담긴 같은 종류의 분자들의 위치를 보정합니다. 그 후 수백만 개의 개별 분자를 집어서 비슷한 모양이라고 생각되는 것끼리 모으면 희미했던 이미지가 점점 선명하게 되는 마법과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과정을 classification 또는 분류라고 하고, 이 과정을 거치면 같은 방향에서 찍은 분자의 모습을 좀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3차원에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정밀한 생체 고분자의 입체 구조를 얻게 됩니다. 이 방법의 전제 조건은 인위적으로 해당 생체 고분자만 분리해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 정밀한 구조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실제 세포 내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모든 미세한 구조 변화를 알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Cryo EM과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Cryo ET라는 방법을 이용합니다.
Cryo ET 방법은 세포의 일부를 얇게 잘라서 기기에 넣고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후 세포 내에 있는 수많은 종류의 생체 고분자 중에서 저희가 보고 싶은 생체 고분자만 골라내어서 Cryo EM과 같은 방식으로 구조 정보를 얻게 됩니다. 현재 기술 수준에서는 이렇게 얻은 생체 고분자의 구조는 그 정밀도에서 Cryo EM보다 낮게 됩니다. 물론 기술이 발전하면서 개선될 것이라 생각하지만 현재로서는 두 가지 방법을 보완적으로 사용하면 보다 완전한 생체 고분자의 세포 내에서의 구조 및 미세 구조 변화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Cryo EM 기술을 이용하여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된 질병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최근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 및 파킨슨병은 매우 무서운 신경질환이며 현재로서는 치료제가 없는 실정입니다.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되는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이러한 병이 노인분들에게서 많이 일어나는 현실을 감안하면 하루빨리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한 치료제 개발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국의 과학자들이 실제 알츠하이머 병 및 파킨슨 병에 걸린 후 세상을 떠나신 환자분들의 뇌에서 원인이 된다고 알려진 생체 고분자 덩어리 또는 필라멘트라고 부르는 이러한 덩어리를 분리해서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그 결과 대략의 모양은 알츠하이머 병 및 파킨슨 병이 비슷한 덩어리를 이루고 있지만 그 세부 구조는 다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듯 정밀한 구조 정보는 앞으로 알츠하이머 병 및 파킨슨 병이 일어나는 과정을 이해하고 이러한 과정을 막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정밀 지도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오늘은 Cryo EM을 이용한 생체 고분자 구조 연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Cryo EM은 생명의 근본을 이해하고 질병의 비밀을 푸는 열쇠로 난치성 질환의 치료제 개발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 기술이 제공하는 정밀한 구조 정보는 질병의 진행을 막고 치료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지도가 될 것입니다. 과학의 진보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해결책으로 인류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